민스킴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 강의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릴 내용은요, 비교적 최근까지 고민을 해왔던 제 카드 레퍼토리 중 하나를 공개를 할까 합니다. 지난번 영상 강의와 마찬가지로요, 연출에 사용되는 어려운 기술들이 대단히 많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더블 리프트나 컷 정도만 하실 수 있으면은요, 연출에 어려움을 크게 겪지는 않을 겁니다. 단순히 방법적인 것만 배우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연출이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지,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생겼는데 어떻게 제가 해결을 했는지에 대한 제 생각을 고스란히 보실 수 있습니다. 지난번 영상 강의와 달라진 부분도 있습니다. 이를테면 피싱이 들어간다든지 연출 내 변수가 일어날 수 있는 요소들을요, 전부 다 제거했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영상 강의를 소개를 많이 해드렸었는데요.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지금은 더 이상 제가 연출을 하지 않는 것들이 더럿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이 연출이 제 레퍼토리에 빠진다라고 상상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Take what you need from me 입니다.